남북으로 소나무 숲을 가까이에 두고 있어 아침이면 소나무 향기를 맡으면서 하루를 시작하는 곳입니다. 천년고찰 다솔사 그리고 봉명산 공원이 있어 매일매일 등산이 가능한 곳입니다. 안녕하세요. 진주별 부동산 하소장입니다. 천년고찰 다솔사 인근에 위치하는 곳으로 토지 약 2천여 평 이상과 주택이 두 채 자리하고 있습니다. 소나무 숲이 남북으로 있고 그 사이에 위치하는 이곳은 주택 진입로에는 365일 마르지 않는 계곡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남쪽 방향 봉명산 아래에는 천년고찰 다솔사가 있습니다. 다솔사는 우리에게 님의 침묵으로 잘 알려진 만해 한용운 선생님께서 계셨던 곳이기도 합니다. 봉명산과 다솔사는 소나무 숲길이 좋아 많은 분들께서 등산이나 산책을 오시기도 하고 다솔사를 찾기도 하십니다. 이곳의 위치와 토지 정보를 안내하여 드리고 현장의 모습도 보시겠습니다. 이번 현장의 모습은 지상 촬영 영상보다 드론 영상으로 안내가 될 것입니다. 이곳은 경상남도 사천시 곤명면 용산리입니다. 이곳에 가장 가까운 고속도로 IC는 곤양 IC이며 곤양 IC는 차량 14분 거리, 곤양 면사무소 소재지는 차량 10여 분 거리입니다. 진주시까지는 차량 30여 분 거리, 봉명산 아래 다솔사까지는 차량 7에서 8분 거리입니다. 부동산 정보를 보실까요? 해당 부동산 토지 경계를 빨간색 선이 표시하고 있는데요. 토지 정보입니다. 토지 면적 약 2150평, 토지 2150평은 약간의 단차를 두고 있는데 3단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목은 3개의 지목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목별 면적입니다. 대지 243평, 도로 49평, 답 1857평. 토지의 지역지구는 생산관리지역입니다. 건축을 할 경우 생산관리지역에서는 통상적으로 건폐율 20% 이하, 용적률 80% 이하로 건축이 가능합니다. 또한 이곳은 일부 가축 사육 제한 구역입니다. 다음은 건축물 정보를 보시겠습니다. 건축물은 단독주택 2개 동이 있습니다. 대지 면적 243평에 31평, 12평 2개 동 주택 공통사항입니다. 물은 지하수, 하수 처리 시설 형식은 부패 탱크 방법, 용량은 5인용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2017년 8월 8일입니다. 개별 주택 정보 안내하여 드리겠습니다. 31평 주택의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입니다. 지붕은 슬랍으로 되어 있으며 건축물의 높이는 6.2m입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와 아궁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실내에 황토 아궁이 방이 있습니다. 실내는 조금 뒤에 보시겠습니다. 주택의 방향은 서향을 약간 끼고 있는 남향인데요. 남향에 거의 가깝습니다. 방향의 기준은 주거실창 기준입니다. 12평 주택의 구조는 경량 철골 구조이며 지붕은 패널입니다. 건축물의 높이는 4.2m, 난방은 전기 패널이며 실내에는 원룸으로 되어 있습니다. 방 하나, 화장실 하나, 방향은 동향입니다. 방향의 기준은 창 기준입니다. 주차는 차량 2세대 정도는 여유 있게 주차하실 수 있습니다. 입주일은 협의 입주 가능합니다. 여기에서 우리 토지 진입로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 보실까요? 우리 토지는 지방도 58호선에서 서쪽 방향으로 약 2.5km를 들어오시면 만나실 수 있습니다. 화살표가 표시되는 곳이 약 2.5km 되는 곳이고요. 이곳에서 여기까지가 거리 약 200m 정도 됩니다.
약 200m 정도 되는 도로가 너비 3m에서 4m 정도 됩니다. 구간마다 도로 너비가 다릅니다. 남쪽에서 북쪽으로 들어오는 진입로를 확인하셨습니다. 이번에는 지금은 녹차나무보다 농작물이 더 많은 지목답 진입로를 보실게요. 여기 포크레인이 서 있는 곳은 예전부터 있던 진입로입니다. 그리고 이곳은 이번에 새로 생긴 진입로입니다. 이번에 사천시에서 도로 확장 및 포장 공사를 하면서 우리 토지에 접하고 있는 부분이 있어 새롭게 진입로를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토지 안에도 도로처럼 표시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여기입니다. 이곳은 지금의 주인분께서 이곳을 매수하실 때도 있었다고 합니다. 예전에는 이곳 전체가 녹차밭이었다고 합니다. 녹차 관리를 쉽게 하기 위해서 밭 사이에 농로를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이 농로를 주인분께서는 없애지 않고 그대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우리 토지 경계 안에 무엇이 어디에 있는지 살펴볼까요? 여기 집 두 채가 있습니다. 주택의 진입로는 여기, 그리고 여기에는 강아지 집도 있는데요. 강아지 집은 드론 영상에서는 잘 보이시지 않으실 겁니다. 12평짜리 집 옆에 길이 약 18m 정도 되는 비닐하우스가 있습니다. 토지 동쪽으로 보시면 길이 약 32m 정도 되는 비닐하우스가 있습니다. 주택 두 채와 비닐하우스 두 동이 자리하고 있는 것 확인하셨고요. 경계 쪽을 살펴보겠습니다. 토지 서쪽 경계, 주택이 있는 곳에는 단단한 콘크리트 벽입니다. 남쪽 경계는 확장 공사를 하고 있는 도로와 접하고 있습니다. 동쪽 경계에는 일부 녹차나무가 식재되어 있습니다. 북쪽 경계쯤에는 진입로가 있고 위로 보시면 이웃집이 있습니다.
이웃분은 여기 이곳분이 아니라 외지인분이라고 하십니다. 여기까지 해당 부동산의 부동산 정보를 보셨습니다. 이제 현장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주택입니다. 지목 대지에 주택 두 채가 있는데요. 마당 한켠에는 장독대가 있고 장독대 옆으로 관상용 양귀비와 보리수가 있는 작은 정원이 있습니다. 그 정원 사이에 31평 주택과 12평 주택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주택 실내를 보시기 전에 제가 여러분들께 양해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주택 실내는 31평 주택 실내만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것도 이번에 촬영한 주택 실내의 모습이 아닙니다. 지난번에 제가 올렸던 영상을 재편집하여 주택 실내를 영상에 담았습니다. 12평 주택 실내는 방 하나와 화장실이 하나 있는데 실내에 짐이 가득하여 주인분께서 양해를 구하셔서 영상에 담지 않고 현장 답사 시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31평 주택 실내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외부에서 안으로 들어오시면 현관 부분이 되겠습니다. 현관 신발장 왼쪽에 있고요. 중문 설치되어 있습니다. 현관 바닥도 살펴보실게요. 현관 바닥의 모습이고요. 또 천장의 모습 보여드릴게요. 천장 이렇게 됩니다. 한쪽 벽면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보실게요. 이렇게 벽돌로 따뜻한 색감이 있는 벽돌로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구들방이 있는 주택입니다. 바닥 이렇게 보시고요. 전체적인 모습 보여드리고 나서 부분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자, 천장의 모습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천장의 모습이 아주 고즈넉해 보입니다. 이렇게 햇살이 잘 들어오는 창가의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창이 향하고 있는 방향, 제가 방금 전에 들어온 현관문이 있는 이 방향이 바로 남향이 되겠습니다. 자, 주방이 있는 방향은 동쪽입니다. 동향이 되겠습니다. 주방이 이렇게 있고요. 들어오시면 여기는 다용도실, 다용도실 바로 옆에 공용 욕실, 또 아궁이방, 아궁이방 바로 옆에 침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아궁이방 안에 욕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보실게요. 주방의 모습입니다. 주방 아일랜드 식탁이 이렇게 있고요. 또 여기에는 인덕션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3구 인덕션이 됩니다. 상부장과 하부장의 모습을 보실 수 있는 싱크대의 모습입니다. 자, 우리 주방에 있는 창을 보실게요. 이렇게 주방이 있는 창인데요. 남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제 거실로 향하겠습니다. 거실의 모습 보시고요. 자, 여기는 주방 바로 옆에 있는 다용도실이 되겠습니다. 다용도실이 아주 넓습니다. 직사각형으로 되어 있는 다용도실이고요. 바깥으로 출입이 가능한 문이 여기에 있습니다. 보조 주방 싱크대의 모습입니다. 세탁기 저기 보이시죠? 공용 욕실이 되겠습니다. 이 공용 욕실에는요, 욕조는 없습니다. 샤워기만 설치되어 있는 공용 욕실입니다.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아궁이에 불을 떼어서 난방을 하는 방이 됩니다. 이런 방 너무너무 좋아하시죠? 이분들도 이런 방이 너무 좋아서 이렇게 설치하셨다고 합니다. 창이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 욕실이 있습니다. 이제 안방으로 들어가 보실게요. 이 안방에는 욕실은 없습니다. 욕실은 따로 없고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는 방이 되겠습니다. 남쪽으로 창이 향해 있습니다. 거실도 꽤 넓습니다. 그렇게 좁은 편은 아니고요. 거실 한쪽 벽면에는 타일인 것 같은데 이런 타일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차를 좋아하셔서 이렇게 거실에 찻잔 그리고 차를 이렇게 놓아두었습니다. 안방에서 거실의 모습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주택 실내는 모두 보셨습니다. 이번에는 12평 주택 가까이에 있는 검은 차양망이 씌워진 하우스 내부를 함께 보시겠습니다. 화초를 좋아하셔서 평소에는 이곳을 화초를 보관 또는 키우는 용도로 사용하기도 하고 2천여 평 이상의 토지를 가꾸고 관리하기 위한 농기구 등이 있습니다. 이 비닐하우스 주위에도 농작물이 있는데요.
이번에는 남쪽 경계 쪽으로 가서 도로 확장 공사를 하고 있는 부분으로 올라가서 우리 토지 전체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도로보다는 우리 토지가 낮습니다. 오른쪽 토지 동쪽 경계 부분입니다. 화살표가 표시하고 있는 곳이 바로 녹차나무입니다. 그리고 북쪽으로 보시면 편백나무가 보이실 겁니다. 우리 토지 경계 안에 있는 나무입니다. 카메라를 왼쪽으로 돌리면 집 두 채와 작은 비닐하우스를 보실 수 있고요. 토지의 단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우리 토지 중에서 가장 높은 단의 주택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이동을 하면서 도로를 확인하여 보시기 바랍니다. 토지 진입로입니다. 가장 아랫단 진입로입니다. 포크레인 크기를 보시면 너비를 가늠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토지 가장 아랫단과 중간 구분하지 않고 어떤 농작물을 주인분께서 재배를 하고 계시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주인분께서는 이곳에 오셨을 때 농사가 목적이 아니었다고 하십니다. 처음 이곳에 오셨을 때는 넓은 농지 전체가 녹차가 있었고 주인분께서는 필요한 녹차만을 남기고 가장 윗단 토지에는 집을 짓고 나머지 토지에는 평소 재배하고 싶었던 농작물을 하나 둘씩 심기 시작하였습니다. 저의 멘트와 영상이 맞지는 않지만 산딸기, 엄나무, 보리수, 구기자, 감나무, 배나무, 블루베리, 도라지 등등 여러 과실수와 약재가 될 수 있는 나무를 심으셨고 제철마다 가꾸고 싶은 농작물을 심으셨습니다. 아, 생각해보니 이곳에 아주 다양한 약초나무가 있는데 제가 모두 외우지 못해서 기억나는 것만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농작물을 가꾸는 일을 하다가 필요에 따라서는 주인 부부는 이곳에서 봉명산까지 등산을 하기도 하시고 다솔사에 가셔서 힐링도 하시곤 합니다. 여름이면 지인들이나 가족들이 오시면 함께 놀 수 있는 물놀이 공간도 있다고 합니다. 그곳은 이곳에 현장 답사 오시면 꼭 주인분께 여쭈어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토지 가장 아랫단에 있는 길이 약 32m가 되는 비닐하우스 내부를 볼까요? 어린 고추나무가 있습니다. 비닐하우스 옆에 있는 편백나무 옆에는 버섯을 키우셨던 나무도 있었습니다. 비닐하우스에서 나와서 주택 가까이에 있는 진입로도 다시 한번 살펴보실게요. 오른쪽에 보시면 계곡의 모습이 보이실 겁니다. 제가 계곡이라고 하면서도 계곡이라는 표현이 맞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이 물은 산에서 내려오는 물이라고 합니다. 365일 마르지 않고 흐르는 물이라고 합니다. 여기까지 해서 오늘의 매물 부동산 정보와 현장의 모습을 모두 보셨습니다. 이곳은 매도인분의 소중한 공간으로 매도인분께서는 예약하지 않고 불쑥 찾아오시는 분들을 환영하시지는 않으십니다. 현장 답사가 필요할 때는 답사일 1, 2일 전 부담 없이 진주별 부동산으로 연락을 주시면 답사 예약이 가능합니다. 그윽한 솔숲의 향과 녹차의 향이 어우러져 있을 것 같은 경상남도 사천시 곤명면 용산리 매물 영상 끝까지 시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주별 부동산이었습니다.